만약에 제가 이 주차 때 환자분이 코끝이 정말 이쁘고 마음에 들면 그건 더 문제라고 얘기해요. 안녕하세요, 김태환 원장입니다. 오늘은 이십 대 중반 남자 환자분에 대한 케이스 리뷰를 할까 해요. 이 환자분은 정면에서 봤었을 때 전체적으로 입체감이 약간 떨어지는데 그것보다 측면에서 보면 화살코가 꽤 있었어요. 이렇게 처져 있는 느낌이죠. 미간이 약간 낮으면서 코끝이 처져 있으니까 이런 부분들을 좀 더 정리되게, 그리고 미간부가 살아나게 이런 걸 원했던 분이었어요. 씨티를 보게 되면 이 환자분 비중격 만곡증이 되게 심했어요. 코끝이죠. 뒤로 가게 되면 여기 비중격이고 비갑개인데, 비중격이 오른쪽으로 상당히 많이 치우쳐지면서 계속 가고 있죠. 그래서 연골과 뼈 만나는 부분 뒤쪽으로 가면 거의 오른쪽으로 치우쳐져서 오른쪽 비갑개가 눌려 있고 반대쪽 비갑개는 그 공간을 메우려고 커져 있죠. 그래서 보면 뼈 파트가 뒤에 가서 뾰족하게 붙으면서 벽을 누르고 있는 뼈 돌기까지 보여요. 그래서 오른쪽으로 상당히 좁아져 있고, 이런 경우 오른쪽만 막히는 게 아니라 왼쪽도 이게 커지면서 막히기 때문에 번갈아 가면서 막힌다. 그리고 어떤 특정한 환경에서 갑자기 확 다 막혀버리는 거죠. 때문에 이런 기능적인 부분을 개선하고 싶어 했어요. 딱 봐도 비중격 연골의 사이즈는 위아래가 삼십일, 앞뒤로는 뭐 삼십육까지 나와서 연골 사이즈는 너무 충분해가지고 거의 그냥 비중격 연골로 사용할 거다 이렇게 얘기하고 수술했던 케이스예요. 화살코에 대한 교정을 할 때는 코끝 연골의 교정이 되게 중요해요. 그래서 제가 화살코에 대한 동영상을 아마 이전에 올렸었을 텐데, 코끝을 구성하는 연골이 바깥쪽 다리와 안쪽 다리가 이런 식으로 연결돼 있기 때문에 이 바깥쪽 다리를 좀 더 짧게 만들어서 코끝을 들어 올려줘야 돼요. 그리고 수술하고 나서 코가 약간 과장되게 살짝 높이가 있고, 그렇게 해야지 시간이 지나면서 약간 처지면서 정상이 되기 때문에 환자분들한테 화살코에 대한 교정을 할 때는 아주 약간이라도 과교정된 느낌으로 만드는 게 좋다. 그리고 그런 것들이 붓기까지 있으면 수술 초기에 살짝 들려 보인 느낌이 있거나 약간 라인감이 약간 커브되는 느낌이 살짝 날 수 있다. 그런 거는 전혀 문제되는 게 아니니까 걱정하지 말아라. 시간이 지나면 좋아지니까 믿고 따라와 달라. 이렇게 설명을 드리거든요. 이분도 마찬가지로 그런 설명을 했고, 콧대는 약간 쑥 들어간 느낌이 있고, 그리고 남자분의 경우 이마뼈가 높은 경우가 많아서 이 부분을 좀 더 남성스럽게 세워주고 싶다라고 한다면 실리콘 쓰라고 얘기해요. 그럼 저는 실리콘 권유했고, 환자분도 실리콘에 대한 거부감이 별로 없었기 때문에 실리콘 사용해서 수술했어요. 이거는 수술하고 이 주차 멍이 좀 있죠. 약간 곡선이 있고, 다른 측면에서 좀 더 더 곡선이 보여요. 이 주차 정도 되면 멍이 이 정도 돼요. 그래서 환자분들 중에서 어, 언제부터 뭐 일할 수 있어요? 라고 물어보시는데, 저는 대개 한 일주일 지나고 부목실밥 제거하면 약간 그 멍이 있지만 그 정도에서는 자기가 무슨 육체적인 강도가 높은 일을 하지 않는다면 뭐 일은 하셔도 상관없다, 전체적인 대인 관계는 가능하다라고 설명드리고, 요 정도가 어 일, 이 주 정도의 느낌이라고 보시면 돼요. 근데 점점 점점 멍이 밑으로 내려와서 턱 쪽에서 이렇게 목으로 해가지고 사라지게 되죠. 자, 이거 시리얼하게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이게 수술하고 이 주차, 가운데 있는 게 수술하고 삼 개월, 맨 오른쪽에 있는 게 수술하고 일 년차 사진이에요. 그래서 보게 되면 이 주차는 붓기가 있고 뭉툭하죠. 그리고 약간 더 곡선이 있고 입체감도 약간 떨어지고, 이런 건 당연히 있는 거예요. 그래서 환자분들 이 주차 때부터 막 코끝이 뭉툭한데 이거 언제 좋아질까요? 이런 건 걱정하실 필요는 없어요. 만약에 제가 이 주차 때 환자분이 코끝이 정말 이쁘고 마음에 들면 그건 더 문제라고 얘기해요. 왜냐면 시간이 지나면서 붓기가 빠지면서 뾰족해질 테니까, 본인이 생각하는 아이디어란 것보다 더 슬림해질 테니까. 그래서 이 주차 때는 약간의 뭉툭함이 있는 게 훨씬 더 낫다라고 얘기해요. 이게 삼 개월 때도 살짝은 좀 뭉툭함이 있고 라인은 이전보다 훨씬 더 개선됐죠. 그리고 일 년이 지난 사진 보면 코끝이 살짝 내려왔죠. 어, 올라와서 약간 있는 그런 느낌들은 사실 전혀 문제가 되지 않아요. 그렇다고 해서 이 느낌이 계속 떨어지진 않아요. 우리가 딱 잡고 있는 지지구조가 있기 때문에. 그래서 일 년 정도 된 사진을 보면 이런 코끝의 볼륨감도 많이 개선이 됐고 라인감도 이제 거의 직선 느낌으로 변했죠. 삼 개월 차와 일 년 차의 사진을 봐도 코끝이 약간 내려오면서 라인이 맞춰져 있잖아요. 근데 그렇다고 처져 있거나 그렇진 않고, 정면에서의 입체감을 보면 콧대 입체감은 조금 더 더 살아있고 코끝도 조금 더 슬림해져 있죠. 근데 엄청 뭐 확 뾰족해지는 건 아니고요. 측면에서 보면 코끝 볼륨감이 약간 더 줄었죠. 콧대도 약간 더 살아있고, 콧구멍 사진은 한번 보여드릴게요. 수술 전 콧구멍인데 보면 왼쪽이 좀 크죠. 오른쪽이 조금 작고, 이렇게 올라오니까 높이는 전체적으로 길어지지만 사이즈적인 부분은 그대로 따라가고 있어요. 그래서 이런 부분은 사실 어쩔 수 없어요. 그냥 가져가는 것이다. 이게 어떤 미적인 부분에 영향을 미치진 않는다 라고 설명을 드렸고요. 비염 수술하고 일 년 된 씨티예요. 코끝이 되겠죠. 비중격, 비갑개, 비중격 오른쪽으로 되게 휘어 있었던 거 다 잡혀있죠. 뼈돌기 있었던 것도 없죠. 그리고 이런 공간들도 충분히 만들어져 있어서 숨쉬는 길도 완전히 다 확보되어 있는 상태예요. 그래서 뭐 숨쉬는 건 완전 좋아져가지고 생활하기 너무 편하다 얘기하셨어요. 여기 보게 되면 실리콘 음영이 보이죠. 그래서 여기 코뼈부터 코끝연골 전까지 실리콘이 들어가 있고, 제가 삼 점 오 밀리미터 넣었거든요. 저는 수술방에서 실리콘을 다 카빙을 해서 모양을 만들어서 넣는데 맨 마지막에 넣을 때 길이를 재봐요. 그래서 수술 기록이 삼 점 오로 돼 있었는데 거의 삼 점 오 정도 되죠. 그래서 피팅이 잘 돼 있고 코뼈랑 잘 붙어 있는, 떠 있거나 그런 것들이 다 없이 쫙 연결돼 있는 게 관찰돼요.
환자분은 주변 사람들한테 코 수술 잘했다고 칭찬 많이 받았다고 <laughs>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화살코였는데 그런 부분들이 개선이 되고 좋아지니까 전체적인 이미지도 많이 남성스러워지고 라인도 정리돼서 좀 정리된 얼굴이 된 것 같아요. 역시 이렇게 긴 느낌은 좀 약간 올드한 느낌도 주고 좀 답답한 느낌이 있기 때문에 좀 뻗어있는 느낌의 코로 바꿔주는 게 좋고, 남자분은 이마 높이가 있기 때문에 미간 높이를 약간 살려주는 거는 괜찮아서 저는 남자분의 경우엔 미간 높이를 좀 살려주는 거는 전체적인 이미지에서 도움이 된다라고 설명드려요. 오늘은 화살코를 갖고 있는 이십 대 환자분에 대해서 케이스 리뷰를 했습니다. 어, 전체적인 모양이 많이 개선된 케이스였고, 어, 영상 시청하시면서 궁금한 점 있으시면 질문해 주시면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김태환 원장이었습니다.